스마트폰을 비롯해 무선 이어폰이나 스마트워치 등 많은 전자기기를 사용하다 보면 충전선을 일일이 연결하기도 불편하고 지저분해 보이기 마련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무선 충전기입니다. 하지만 종류도 많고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무선 충전기 구매 팁을 알아보고 추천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시죠. 우선 충전 패드 개수를 선택해야 합니다. 충전 패드가 하나인 제품은 단일형, 2개면 2in1, 3개면 3in1으로 구분합니다. 따라서 스마트폰만 사용하는 분은 단일형, 무선 이어폰까지 함께 사용하신다면 2in1, 스마트워치까지 사용하시면 3in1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본인이 사용 중인 디바이스를 고려하셔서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충전 속도는 출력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출력이 일정 이상이면 더 빠르게 충전되는 고속무선 충전이 가능한데요. 갤럭시는 9W부터 고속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최대 15W까지 지원합니다. 하지만 15W 충전기라도 전부 15W 충전이 가능한 것은 아닌데요. 삼성에서 정식으로 보증하는 DFS 인증을 받은 제품만 15W 충전이 가능합니다. 즉 제품 구매 전 출력이 15W인지 DFS 인증을 받았는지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댑터 출력도 잘 확인해봐야 하는데요. 15W 무선 충전기를 낮은 출력의 어댑터에 연결하면 제대로 된 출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고속 어댑터가 포함된 제품을 구매하시거나 미포함 시에는 25W 이상의 고속 어댑터를 따로 구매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아이폰 전용 충전 방식인 맥세이프는 자석으로 부착되어 깔끔하고 편리하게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요. 갤럭시에 맥세이프 링을 부착하면 아이폰처럼 동일하게 맥세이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전용 제품은 맥세이프 방식이 없고 디자인도 아쉬운 편이기 때문에 맥세이프 제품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의 애플 무선 충전기 추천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이상으로 갤럭시 무선 충전기 구매 가이드를 알아봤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추천 제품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슈피겐 무선 충전 스탠드입니다. 15W 고속 충전을 위한 DFS 인증은 주로 삼성 정품 충전기에만 들어가 있는데요. 서드 파티 제품 중 DFS 인증을 받은 브랜드가 딱 두 개 존재하는데 그중 하나가 이 제품입니다. 기기 하나만 충전 가능한 단일형 제품으로 15W 출력의 DFS 인증을 받았고 고속 어댑터는 미포함입니다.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 스탠드와 패드형으로 둘 다 사용 가능하며 Qi 인증을 받은 무선 이어폰 등도 충전 가능합니다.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한 단일형 무선 충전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무선충전 듀오입니다. 2in1 제품으로 출력은 15W, DFS 인증을 받았으며 고속 어댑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성 정품 충전기라 믿을 수 있고 갤럭시 워치와 버즈 모두 호환이 가능합니다. 가성비까지 챙긴 2in1 무선 충전기를 찾으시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다음으로 크레신 오딕트 듀얼 무선 충전기를 추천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DFS 인증을 받은 서드 파티 브랜드 중 하나가 바로 오딕트입니다. 2in1 제품이며 출력은 15W, 어댑터는 미포함되었습니다. 워치 충전은 불가능하고 무선 이어폰 충전은 가능합니다. 갤럭시 전용 충전기는 디자인이 아쉬운 편인데 이 제품은 오브제로 부를 만큼 뛰어난 디자인과 감성을 보여줍니다. 가격대는 높지만 인테리어적으로 훌륭한 무선 충전기를 찾으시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3in1 제품으로 맨큐 무선 충전기를 추천드립니다. 갤럭시 전용 3in1 제품은 선택지가 많지 않은데요. 특히 DFS 인증을 받은 제품이 아예 없기 때문에 3in1 중에서는 15W 충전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남은 제품 중 디자인과 가격, 판매량과 후기까지 무난한 맨큐 제품을 선정해봤습니다. 15W 출력의 고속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고 발열 구멍이 있어 충전 효율을 높였습니다. 가성비 최강의 3in1 무선 충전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삼성전자 무선충전 트리오입니다. 3in1 제품으로 최대 출력은 9W, 고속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성 정품 충전기 중에서도 15W 고속 무선 충전기는 없어서 그나마 9W 제품을 선정해봤는데요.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삼성 정품이라 믿을 수 있고 갤럭시와 호환성도 훌륭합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3in1 무선 충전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무선충전기 추천 순위였습니다. 모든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